자, 십 번 봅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곡선 y는 x제곱 위에 점 P가 제일 사면에 있어요, 지금.
네.
자, 거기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오에이치의 길이를 x라고 하자 그랬지.
네.
네.
자, 그럼 이 힌트에서 우리는 뭘 얻을 수 있냐면, 아, 점 h의 좌표는 x, 영이구나. 길이가 x니까, 그지? 그럼 따라 올라가서 p를 뭐라고 하면 되겠니?
네. X, X제곱.
그렇지. x, x제곱. 좋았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극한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x를 이용해서 피오의 길이와 그 다음에 피에이치의 길이를 나타내면 돼. 자, 피오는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로 해도 되고, 아니면 영, 영과 x, x제곱 두 점 사이의 거리로 해도 되지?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로 합시다. 그러면 자, 얘는 여기다 쓸게요. 자, limit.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피오 어떻게 돼?
루트 x제곱
루트 어, x 빼기 영의 제곱이니까 x제곱, 또 x제곱 빼기 영의 제곱이니까 네제곱 이렇게 되죠.
더하기 x x제곱 네.
자, 그 다음 빼기 pH.
pH
pH는 간단하죠? pH는 결국 이 점의 무슨 좌표와 같은 거야?
Y.
y좌표와 같으니까 여기의 길이는 x제곱이 되겠지, 그지?
네.
그래서 빼기 x제곱. 자, 이렇게 대입하고 나니까 무슨 꼴이 됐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그렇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의 유리식은 어떻게 하고?
우리와.
<laughs> 어, 재밌자고 하는 얘기죠?
네.
네, 유리화.
네.
라고 했어요, 얘가?
예? 아니요, 무리화라고 그랬어요. <laughs> 그래. 자, 유리식인 경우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최고차항으로 묶는다라고 그랬지.
장했어. 네.
네.
어, 대부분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의 유리식은요, 대부분 발산해요. 근데 그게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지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지 판단하려고 보통 최고차항으로 묶는다. 하지만 무리식의 경우는 뭐 하자? 어, 유리화하자.
유리화.
그래서 유리화합니다. 분자 유리화합니다. 분모 유리화가 아니라.
네.
그래서 분자분모에다 똑같이 이거 플러스한 거 루트 x제곱 플러스 x 네제곱 플러스 x제곱을 분모에도 곱하고 분자에도 곱하는데, 분자에 곱하면 합차의 곱이지.
분자에도 곱하고. 네.
그러니까 그냥 곱하자. 그냥 써, 쓰지 말고.
네.
이거 제곱해서 어떻게 돼?
X제곱, X네제곱.
어, 루트만 사라지고 x제곱 플러스 x 네제곱 되겠지. 그 다음 마이너스 얘도 제곱하면 뭐야?
네. X
x 네제곱 이렇게 되겠지. 됐니?
네.
네.
됐니? 어, 그럼 x 네제곱
네.
네.
지워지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무슨 꼴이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지 이제.
네.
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은 어떻게 하지?
차수 비교.
차수 비교지. 자, 이거 몇 차?
이 차.
이것도 몇 차?
이 차.
이 차.
이거 루트 안에서 사 차지만 사실은 이 차로 봐야 되는 거죠.
이 차.
그럼 분자분모를 뭐로 나눠서?
네. x제곱.
어, x제곱으로 나눠서.
자, 루트는 루트 안을 뭐로? x 네 제곱으로 나누는 거지. 그죠?
네.
어, 그러니까 얘는 x제곱분의 일 더하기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네.
자, 그래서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에 수렴하죠.
네.
그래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에서 얼마?
이분의 일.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